안녕하세요. 양평의 반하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해입니다. 기쁜 일 많이 있는 한 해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요, 경매 물건으로 감정가격 오억 팔천만 원대이고요. 일 회 유찰이 되어서 최저가 사억 천만 원대에 총 가격대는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 금액대는 아니지만 실제 거주를 위해서 또는 투자 목적으로 가격 인하된 급급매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둘도 없는 희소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 제작하고 있습니다. 시세 대비 또 가격 대비 매력 있는 주택으로 무엇보다 양평 시내권 전원생활이 가능하신 그런 주택 현장으로 나와봤습니다. 이곳은 서울과 홍천, 횡성으로 연결되어지는 육 번 국도에서 차량으로 한 이, 삼 분 거리에 준신축급으로 고급스러운 전원주택 단지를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실거주 목적으로도 손색이 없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남향의 주택입니다. 본 주택은요, 준공되고 일 년 정도 후에 일반 매물로 의뢰되었던 적이 있어서 영상 중간과 영상 후반에 참고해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내부 사진도 몇 장 첨부해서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미리 감사드릴게요. 단지형으로 조성된 마을이고요. 이미 주변은 주택이 거의 주, 어, 완료되어서, 건축 완료되어서 쾌적하면서도 고급스럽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어, 이 차선로에서 한 백 미터 정도 안쪽으로 자리를 잡고 있지만 차도 쪽으로 노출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본 주택의 앞, 뒤, 옆으로 삼삼오오 이웃들이 자리를 잡고 있지만 주택 안쪽이 오픈되지 않는 그런 프라이빗함을 더하고 있는 아주 매력적인 주택입니다. 본 주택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백안리 소재지고요. 백안 삼 리 마을회관 기준으로 남서측 방향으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본 주택까지 용이하게 차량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근거리 버스 정류장까지는 백오십 미터 정도여서요. 도보로 한 이, 삼 분 정도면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경의중앙선과 케이티엑스 이용 가능하신 양평역까지 약 사 킬로미터대로 차량으로 한 칠, 팔 분 거리이고요. 고로 양평시내 은행이나 마트, 병원, 터미널, 학교, 관공서 등의 각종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세라믹 사이딩과 징크 지붕으로 외부 마감이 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이며 정남향이고요. 이 층에서는 이렇게 마을 조망이 나오는 곳입니다.
기반시설까지 말씀드리자면 오수관로와 상수도 인입지역이고요. 이곳의 난방은 엘피지 가스 난방입니다. 경매 정보지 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구삼육 번입니다. 소재지 경기 양평군 양평읍 백암리 칠일구 다시 팔 번지 외 한 필지가 더 있습니다. 물건 종별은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 토지 면적 백이십이 평 되겠고요. 건물 면적은 오십구 점 칠구 평입니다. 감정가격은 오억 팔천육백만 원대이고요. 최저가격은 한번 유찰이 돼서 사억 천만 원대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되겠습니다. 매각물 현황입니다. 토지 건물로 보시면 토지는 대지와 도로로 구분이 됩니다. 대지 평수는 구십육 평 정도 되고요. 도로가 이십육 점 육오 평 더 있습니다. 건물은 일 층과 이 층으로 된 복층의 구조이고요. 일 층 삼십사 평형, 이 층 이십오 평형 되겠습니다. 권리사항 보겠습니다. 말소 기준이 되는 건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근저당이 말소 기준으로 확인되고 그 이후에 권리들은 모두 소멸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 층은 삼십사 평형으로 구조는 방 두 개와 욕실 하나, 그리고 거실, 주방, 다용도실과 중정, 그리고 화단과 데크가 이루어져 있는 구조이고요. 이 층은 이십육 평형의 방 두 개, 그리고 욕실, 다용도실, 그리고 테라스가 있는 구조입니다. 단지 자체가요, 본 주택을 포함해 주변 주택들 디자인이 보통 화이트와 그레이 톤으로 굉장히 모던하게 건축이 된 고급 주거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을 보면 비슷한 평수의 철콘이고 남향을 바라보는 준신축급 주택이면 칠억 초반으로만 나와도 주변 대비 저렴하게 보여질 정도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다 보니 참고를 하셔서 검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좌측 상단 번호로 전화 주시면 좀 더 상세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평의 반하다였습니다.